아, 네. 지금은 문법과 작문의 첫발을 떼는 초등학생을 위한 기적의 영어 문장 만들기 책을 소개하려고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어, 일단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요. 가볍게 문법을 건드려주면서 아주 쉬운 영어 문장 쓰기 연습을 하기 위함이었어요. 일단 이 책의 구성을 볼게요. 일단 한 권에 일 권에는 일 형식 문장 끝내기가 나오고요. 이 권에는 이 형식, 삼 권에는 삼 형식, 그 다음에 어, 사 권에는 사 형식, 오 권에는 오 형식, 이렇게 문장 오 형식을 한 권에 한 형식씩 끝내는 구조예요. 일 형식부터 살펴볼게요. 어, 일단 일 형식 문장은 정말 문형이 기본이 쉽잖아요. 네, 첫 페이지를 보면 웃음이 나오실 거예요. <laughs> 일단 저는 아이한테 학습서를 할 때는 무조건 쉽고 만만한 걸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요. 되도록 어렵지 않게 가뿐하게 또 기분 좋게 짧은 시간 내에 빨리 풀 수 있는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음, 주축은 영어 책 읽기이기 때문에 학습서, 뭐 단어나 문장 쓰기나 독해서 이런 것들은 어, 모두 다 오 분이나 십 분 이내에 할 수 있는 걸 주로 고르는 편이죠. 일단 개념 쏙쏙이라고 써있는 어, 문장의 뼈대 만들기에 만화로 주어와 동사의 구조로 이루어진다. 이런 걸 이렇게 말로 하나하나 다 풀어주고 있고요. 음, 여기 보면은 주어, 동사 구조로 I go, you go 이런 식으로 아주 쉬운 긍정문과 don't go 부정문으로 나와 있어요. 요 두 가지를 다 읽으면 누구나 다 음, 위에 나와 있는 그 단어들을 보면서 영어 문장을 영작할 수 있게 됩니다. 쉬운 것이 이 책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문장의 뼈대 만들기, 또 삼 인칭에서는 goes, doesn't go 이런 식으로 쓴다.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 과거형까지 건드려주고 있어요. go의 과거형이 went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과거형, 과거 부정명, 부정문까지 어, 영작할 수 있게 너무 친절하게 여기 단어를 다 써줬잖아요. 이런 구조로 어, 미래 will go랑 won't go 이런 것까지 다 다뤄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문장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조금 살짝 길어져요. 뒤에 부사구가 붙어가지고 살짝 길어지고 또 조금씩 살을 붙이면서 어, 단어를 좀 확장하면서 <laughs> 응용할 수 있게끔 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또 의문문 만드는 방법도 나오고 있죠. 초등학생이 영어 문장할 때, 음, 아, 정말 쉽다. 오, 재밌네. 막 이런 분위기로 <laughs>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한 권 쭉 이렇게 매일 한 바닥씩만 했어요. 그래서 매일 쭉 써가지고 어, 끝냈고요. 다루고 있는 동사의 양은 많지가 않아요. 음, 하지만 처음 쓰기 하는 친구들한테는 정말 부담 없이 할 수 있겠죠? There is, there isn't 구문도 나오고 어, 그래도 조금씩 단계적으로 확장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저희 아이는 일형식, 그 다음에 이형식, 삼형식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삼형식은. 여기서도 이제 이형식 구조, 주어, 동사, 또 주격 보어 구조를 다루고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 비동사가 좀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비동사 현재, 또 과거, 음, will, be 이런 표현들, 또 부정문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전체 구조는 항상 만화, 또 요점 정리, 문제 풀기 이런 구조로 나오고 있고요. 비동사의 과거형도 이렇게 하나 체크를 할 수 있게끔 나와요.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거는 주로 삼인칭 단수에 s 붙이고 어, 뭐 doesn't를 쓰고 이런 내용들이 좀 어려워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한국말하고 영어를 연결하는 거, 그걸 어려워했어요. 배고팠다. 그런 과거잖아요. 근데 애들은 이거를 아, 배고프다 이렇게 현재형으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았고요. 한국말 시제와 영어의 시제를 일치해서 정확하게 영작한다. 슈퍼 문장이라고 그래서 이제 뭐 어, 명사 앞에 형용사를 덧붙여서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문장을 조금씩 확장해주고 있고요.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수 복수도 좀 할 수 있게끔 음, 뒷부분에 다루고 있어요. 요거까지 이제 이 형식까지 끝내고 지금 아들은 십일 세고요. 어, 영어책 읽기 수준이 어느 정도 된 이후로 아, 이제 문장 쓰기도 좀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삼형식 드디어 이제 좀 중요한 형식이잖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를 취하는 건 타동사다. 뭐 이런 문법적인 설명은 없지만 주어, have, 목적어의 구조를 어, 파악해보자. 그래서 어, 물론 어렵지 않게 위에 보기를 다, 단어를 주니까 쉽게 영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기본 구조는 항상 긍정, 부정 그 구조를 이루고 있고요. 이제 뒷부분 가면 의문문도 나오고 약간씩 변형하고 비교적 쉽게 반복해서 흡수할 수 있다. 사형식입니다. 사형식 되게 중요하게 잘 다뤄야 되잖아요. 여기서부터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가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또 나중에 뭐 to를 어, 붙이냐, 뭐 for를 붙이냐, of를 붙이냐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게끔 살짝 다뤄주고 있어요.
여기서도 물론 확장을 합니다. A present에서 형용사가 붙어가지고 어, expensive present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살을 붙이는 연습도 좀 하고요. 여기까지는 아직 안 했지만 여기도 역시 어, 영어를 그렇게 정말 쉽게 음, 할 수 있게끔 반복적으로 같은 형식을 이렇게 한 권에 걸쳐서 연습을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형식, 오형식도 시험에서 중학교 가면 가장 많이 다뤄지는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뭐 지각동사 나오고 이렇게 문법적으로 뭐 지각동사다 이렇게 어려운 말을 쓰진 않지만 그냥 가볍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이런 식으로 구성된 것들을 과거형도 좀 다뤄주고 어, 볼 수 있죠. 또 조동사 뭐 can, see 이런 식으로 붙이면서 네, 그 다음에 의문문도 다뤄주고 있고요. 어, 뭐 다양하게 시간의 부사구를 뒤에 붙이는 거, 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의문사 있는 의문문, 그렇게 쭉 가볍게 문법을 어, 다뤄주면서 동사를 잘 활용해서 긍정, 부정, 또 의문문까지 어, 잘 만드는 방법, 또 yes, no로 대답하는 방법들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또 뭐 사역동사, 지각동사 요 정도까지는 좀 다뤄주네요. 이 책을 하는 이유는 이제 초등 고학년의 문법을 좀 들어가잖아요. 문법 들어가기 전에 영어 문장 쓰기를 통해서 그 문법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아, 어떤 때 s 붙이지? 어떤 때 does를 쓰지? 얘는 단수 비동사는 뭐지? 뭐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을 즈음에 문법을 들어가면 흡수하기가 되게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기적의 영어 문장 만들기 소개였습니다. 출판사와는 전혀 무관한 거, 네, 밝혀둡니다. 길버스쿨에서 나왔네요. 음. 또 좋은 책 있으면 소개해 드릴게요. 푹 주무세요.